안녕하세요. 실시간으로 킨 거지 루쿠입니다. 네, 후원해주시면 저야 좋죠. 별님 안녕하세요. 근데 음부는 쓰지 말아주세요. 참나, 거지도 사람이거든요? 아니, 별님이 제가 거지라고 무시하잖아요. 왜 웃으세요? 아, 솔님까지. 반모는 딴 데 가서 하세요. 뚜뚜님 정말 감사합니다. 저 이제 끌게요. 에휴, 싸구려 학교 만지느라 죽는 줄 알았네. 아, 그나저나 솔님하고 별님은 왜 이렇게 거짓 차별이 심하냐? 집사!
아가씨, 부르셨습니까?
솔님하고 별님 재산 다 뺏어버리라고.
알겠습니다.
유튜브나 봐야지. 어? 실시간이 켜져 있었잖아? 솔님, 별님, 하실 말씀 없나요? 전 받아줄 마음 없고요. 평생 그렇게 돈 없이 사세요. 그리고 집사!
부르셨습니까?
저기 채팅창에 뚜뚜님하고 돈님 보이지? 100조씩 드려.
예.
첫버실이라 많이 어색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도 꾹!